여러 가지 물질의 성질을 정리해 봅시다. 금속은 다른 물질보다 단단하고 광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딱딱하며 들어보면 무겁습니다. 플라스틱은 금속보다 가볍고 딱딱하며 부드럽습니다. 표면에 광택이 있고 다양한 모양의 물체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나무는 금속보다 가볍고 고유한 향과 무늬가 있습니다. 고무는 쉽게 구부러지고 당기면 잘 늘어납니다. 잘 미끄러지지 않고 물에 젖지 않습니다. 그 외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물질의 성질도 알아봅시다. 유리는 투명하고 다른 물체와 부딪히면 잘 깨집니다. 종이는 잘 찢어지고 접을 수 있으며 물에 잘 젖습니다. 섬유는 손으로 만지면 부드럽고 접을 수 있습니다. 잘 찢어지지 않고 질기지만 물에 잘 젖습니다. 가죽은 잘 찢어지지 않고 질깁니다.